나물의 제왕, 나물의 여왕이라 불리는 참나물이지만 사실 이 참나물 잘 아는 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산나물 재배는 관심이 많은 손바닥 농부도 산에 가서 직접 만나면 이게 맞는가, 이게 그거인가 하고 망설일 것입니다. 맛은 산나물 중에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뛰어나서 이름에 그 귀한 참이라는 호칭을 넣어서 부르지만 야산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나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고도가 높아 여름에도 서늘한 심산유곡 습한 땅에서 자라는 나물이기 때문에 그런 곳에 살지 않는 분이라면 접하기 어려운 나물이죠. 산나물이라면 이것저것 작은 땅을 쪼개 심어둔 손바닥 농장도 이 참나물만은 미루오다 이제 용기 내어 몇 뿌리 사다 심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참나물 씨앗, 종근, 모종 다른 작물보다 판매하는 것도 그리 흔하진 않더군요. 밤나무가 있으면 그와 닮은 너도 밤나무가 있고 단풍나무가 있으면 이와 닮은 너도 단풍이 있는 것처럼 이 참나물과 닮은 나물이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퍼드득나물, 반디나물이라고 부르는 것인데 이렇게 따로 보아서는 구별이 안 되죠. 더구나 두 식물은 모두 미나리과 식물이어서 두 개를 나란히 놓고 자세히 살펴야 구별이 됩니다. 참나물과 퍼드득나물을 비교하는 사진은 산림청에서 제공하는 자료가 가장 구별이 잘 됩니다. 여기 세 가지 사진은 그걸 인용한 겁니다. 우선 먼저 다 큰 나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미나리과여서 둘 다 흰색 꽃이 산형으로 피고 있지만 참나물 꽃이 더 크고 탐스러우며 퍼드득나물은 연약한 꽃이 핍니다. 꽃만 흰색이 아니고 잎도 세 갈래로 피는 것도 똑같습니다. 저처럼 눈썰미 없는 사람은 이렇게 봐도 구별이 안 되죠. 잎만 떼서 이렇게 비교하면 이젠 구별이 되죠. 둘 다 잎 테두리가 톱니처럼 생겼지만 퍼드득나물이 더 큰 톱니바퀴입니다. 잎이 끝 모양도 다릅니다. 참나물은 뾰족하죠. 색깔도 다릅니다. 잎자루나 잎맥도 참나물은 자주색 빛이 살짝 보입니다. 여기 사진의 참나물은 가장 표준적인 것을 제시하여 알기 쉬운데 실제 미나리과 식물은 잎이 잘 변형됩니다. 스페이드 모양인 이 잎이 갈라진 것도 있습니다. 제가 텃밭 농사를 짓기 전에 시중에 참나물 종자를 팔기에 사다 뿌렸더니 일반 채소와 다르지 않을 만큼 발아가 잘 되었습니다. 원래 산나물은 그냥 파종하면 당연히 싹이 잘 올라오는 건 드물죠. 발아 억제 물질이 묻어있는 데다 휴면을 거쳐야 하거든요. 발아가 잘 된 그 연유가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야생의 퍼드득나무를 발아와 재배가 쉽게 개량하였다고 하더군요.
그 나물 씨앗이 바로 지금 시중에 팔고 있는 종자인데 모두 참나물이라고 하면서 개량이니 삼엽채이니 미쯔바이니 하는 말을 첨가했습니다. 요즘은 이렇게라도 참나물과 구별이 다소 되도록 하여 판매하고 있지만 그 옛날 제가 구입할 때는 그냥 참나물이라고 하여 판매하였습니다. 개량이란 말은 산나물을 개량한 것이란 말이고 미쯔바라는 것은 일본말로 삼엽, 또 한역하여 삼엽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종자 회사마다 각기 살짝 다른 이름을 팔고 있지만 그 어디에도 퍼드득이란 말을 찾기 어렵군요. 어디 배설하는 소리처럼 들려서 느낌이 좋지 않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름과는 달리 이 퍼드득나물 맛있습니다. 아직도 우리 농장에는 재배해 잘 먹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걸 참나물과 닮았다고 해서 맛이 비교적 괜찮다고 해도 참나물은 아닙니다. 종자 회사에서는 그래도 참나물과 구별되게 표시하여 판매하지만 유튜브에서는 이 퍼드득나물을 심어 가꾸면서 참나물이라고 하는 곳이 아직 많습니다. 경제학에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말처럼 이 퍼드득나물을 참나물이라고 부르는 곳이 많아 원래의 참나물은 토종 참나물이라고 부르는 곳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참나물에 대한 자료를 얻거나 씨앗, 종근 또 생채를 구입하려면 그냥 참나물이라고 검색하면 퍼드득나물이 많이 검색됩니다. 토종 참나물이라고 검색하면 검색이 더 잘 되어집니다. 산나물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이런 곳에도 참나물을 구별하지 못하는데 일반 사람들은 당연하겠죠. 아무리 개량해도 이 퍼드득나물도 미나리과에서 그 성질은 못 속입니다. 습기가 많은 곳에서 한여름에는 햇빛이 가려지는 곳에서 잘 자랍니다. 또 개량을 했으니 아무데나 이런 환경이면 잘 자랍니다. 아직 심어보지 않는 분 중에서 산나물에 관심이 있는 분, 또 향기로운 산나물을 원하면 심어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미나리과 작물은 모두 특유의 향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손바닥 농장에서 산나물 종근 구하여 심은 얘기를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잠깐 언급하였지만 참나물은 고도가 높은 심산유곡 음습한 곳에서 자라는데 우리 제이 농장이 비록 고도는 높지 않지만 북향인데다가 늘 습기가 많은 곳이어서 여기에 재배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참나물 모종은 트레이 모종을 파는 것도, 한 포기씩 따로 담은 고무 화분에 파는 것도, 여기처럼 이렇게 종근을 캐서 파는 것도 있습니다. 물론 씨앗을 파는 것도 있지만 앞에 언급한 퍼드득나물 씨앗과 혼동되지 말고 또 묵은 씨앗이 아닌지도 확인하고 산나물 파종법처럼 파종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시험재배이니 당연히 종근도 최소 단위로 구입하였습니다. 스무 뿌리에 배송비까지 이만 육천오백 원에 구입하였는데 막상 포기를 세어보니 한 포기가 빈 열아홉 포기네요. 심을 자리는 많고 심을 모종은 적으니 널찍하게 한 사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습니다. 간격을 넓게 하는 것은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나중 제대로 적응하여 꽃을 피운다면, 미처 채종하지 못하면 그 근처에 떨어져서 자연 발아된다면 그 모종을 이식하여 번식을 하려고 합니다. 잘 될지도 모르면서 김칫국부터 먹는 격이죠. 그렇지만 나중 참나물 뜯어먹는 것보다 희망을 걸고 심는 지금 이 순간이 더 즐겁습니다. 어떤 좋은 거는 벌써 새싹이 올라오는 것도 있습니다. 아마 심어놓고 며칠 안 있으면 싹이 다 올라올 것 같습니다. 미나리과 식물, 미나리처럼 습기가 많은 곳에서 잘 자랍니다. 그렇지만 미나리처럼 논에서 자라는 것은 아닙니다. 미나리는 어디에서나 재배가 가능하지만 이 참나물은 여름이 서늘한 곳에서 잘 자란다고 합니다. 이러한 환경은 고도가 높은 산간지역이 적지이고 거기에서 그늘이 살짝 지면서 수분을 함유한 땅이 재배 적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조건을 다 갖춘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북향이고 습기가 있는 여기에 심어 가꿀 예정입니다. 앞으로 그 성패 여부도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댓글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